안녕하세요, Kim Ajumma입니다. 지금은 아주 간단하게 콩나물국을 끓이는데, 콩나물국만 끓이는 게 아니라 하나를 가지고 두 개 콩나물 무침까지 할 것입니다. 자, 콩나물을 이렇게 씻어서 여기다 이렇게 담고 물을 붓습니다. 국을 끓이기 위해서. 거기에 소금, 무칠 때도 넣겠지만 너무 많이 말고 조금만 넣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늘을 미리 넣어놔도 괜찮습니다. 마늘, 파도 미리 넣어놔도 돼요. 이렇게 미리 잘라놓고, 뚜껑을 덮고 기다립니다. 끓으면은 열어야 돼요. 끓으면 이걸 덜어내세요. 이게 소금과 여기 고추, 매운 고추 넣고 하면 끝. 나물을 이렇게 무치면 됩니다. 콩나물국과 콩나물입니다. 두 개.